2025년도 인천대학교의 첫 개강이 문을 열었습니다. 봄날 새로운 신입생들의 등장으로 학교는 인산인해를 이루었는데요. 겨울방학이 끝나고 개강을 맞이한 우리 대학 내부에는 새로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기존에 운영되던 카페드림이 문을 닫고 프랜차이즈 카페가 새롭게 입점할 예정입니다. 교내에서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카페드림이 운영을 종료하면서 아쉬움을 느끼는 학생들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새로운 브랜드가 들어서면서 기존보다 더 나은 서비스와 혜택이 제공될 것이라는 기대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최근 물가와 인건비 상승 등으로 인해 운영 환경이 어려워진 가운데 생협식당 일부는 깊은 고민 끝에 가격 인상에 나섰습니다. 학생식당 1코너의 경우 조합원 및 구성원은 5,000원에서 5,500원으로, 일반인은 6,000원에서 6,500원으로 인상하는 등 가격 변동이 생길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우리 인천대학교는 작년 1기 숙사가 전면적으로 개설공사에 나서 새롭게 단장된 이후 올해 2025년에는 3월부터 연합 행복기숙사가 착공될 예정입니다. 건립부지는 테니스장 옆 공터로 예상되며 2025년 착공되어 대략 2027년 2월까지 완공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외에도 우리 학교는 2024년 5월 전에 없던 자유전공학부를 신설하여 2025학년도부터 신입생 216명과 함께 그 첫걸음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학생들이 다양한 전공과 진로를 체험해보고 결정하자는 취지에서 개설되었으며 INU 전공탐구, 전공설계 세미나, 융합적 사고와 탐구 등 자유전공 학부생들만 수강 가능한 특색 있는 수업들로 신입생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맞이한 3월, 신입생들과 새로워진 개편으로 발전이 기대되는 인천대학교. 학교의 발전과 신입생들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며 INUBS 보도부의 조연이었습니다.